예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홍빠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제품 리뷰를 하는 날인데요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어, 아마 여자분들 굉장히 관심 많으실 것 같고요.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관리를 굉장히 많이 하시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혹하실 것 같은 <laughs> 그런 리뷰입니다. <laughs> 사실 저도 관리하고자 산 거라서. 예, 오늘은 엘이디 마스크 팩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두 달 전쯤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지금에서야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하는 이유는요, 어, 이런 제품은 고가의 제품이기도 하고 어, 제가 써본 다음에 좋다고 생각할 때 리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두 달 만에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건데, 여러분들한테 솔직한 리뷰를 할 거니까요. 여러분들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구매한 엘이디 마스크는요, 짜자잔, 더 레드립 마스크팩입니다. 어, 더 레드립이라는 회사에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. 어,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아요. 제가 검색을 했을 때 가격이 되게 천차만별이에요. 막 십만 원대도 있고 막 이백만 원대, 막 삼백만 원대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육십만 원대입니다. 육십만 원대에 있는데 제가 막 이백만 원짜리도 사실 사고 싶었는데 조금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, 어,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백만 원대 그 엘모사 거는 구매를 못했고요. 이제 그래서 제가, 어, 가격대 괜찮은 제품 없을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다가 우리는 성능으로 승부를 보겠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혹해가지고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한번 제가 제품을 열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구성물은요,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그 충전기가 있고요. 충전기는 그 C타입 이전 거, 이걸 뭐라고 하죠? 어, C타입 이전에 무튼 다이소에서 재구매가 편한 충전기예요. 그래서 충전기 잃어버리셨다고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이렇게 엘이디 마스크, 그리고 컨트롤러, 어, 이걸로 컨트롤을 하는 거고요. 충전은 요걸로만 하면 돼요. 충전 여기 충전하고 여기서 이렇게 전기가 가서 엘이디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음. 등 그리고 파우치, 요거는 이제 실리콘, 이제 턱 같은데 이렇게 이제 사이즈가 맞게끔 받쳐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실리콘까지 들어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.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요, 어, 엘이디가 사백사십 개 정도 탑재가 됐다고 해요. 그래서 타사 이백만 원대 제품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이 제품은 또 좋은 점이 이렇게 목까지, 목까지 케어가 가능합니다. 어, 그 부분에 대해서. 그래서 저도 이제 목에 막 주름 생기고 이럴까봐 <laughs> 저는 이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. 일단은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. 장점은 한 세 가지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예. 첫 번째는 너무 편해요. 일단 잠자기 전에 그 세안을 하고 이십 분 정도 하고 자면은 되고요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는 또 이십 분 정도 해주거든요. 근데 이게 사실 두 번 정도 해주는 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뽕을 뽑고 싶어서 비싼 거 샀으니까 <laughs> 두 번 정도 하는데 저는 효과를 되게 많이 보고 있어요. 피부가 요즘에 굉장히 좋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고, 어, 그래서 일단은 편하다는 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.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사용 후에 뭐 닦아주는 것도 그냥 나중에 물티슈 같은 거 갖다가 한번 이렇게 닦아주면 돼서, 어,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편리하다는 게 첫 번째 장점. 그리고 두 번째 장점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 비싼 가격에 구매하셨잖아요. 두 번째 장점은요, 가족들과 공유를 하실 수 있어요. 이거 제품 하나를 구매하시면은, 어, 가족들과 다 같이 쓰셔도 돼요. 그리고 이게 직접적으로 얼굴에 닿아서 케어되는 게 아니라, 어, 엘이디를 쐬주면서 안에를 자극을 해서 이제 수분 케어라던가 아니면은 흉터 케어라던가, 어, 피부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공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 아쉽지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이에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부분인데 효과입니다. 효과가 확실합니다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저희 누나랑 엄마도 효과를 많이 봐서 이 제품을 이제 막 너무 만족스러워서 주변 이모라든지 뭐 교회 분들이라든지 이렇게 홍보를 하셔서 저한테 링크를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 링크를 알려드렸고 실질적으로 제가 한 두 대는 판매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네. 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제 이것도 여러분들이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데 단점은요, 딱 한 가지가 있어요. 그 부분이 제일 좀 마음에 안 드는데, 단점은 어, 이렇게 엘이디 마스크를 쓰잖아요. 근데 이게 가벼워, 손으로 들기엔 굉장히 가벼운데 얼굴에다 이렇게 댔을 때 이십 분 정도 있으면은 코에 자국이 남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게 혹시 나중에 코 모형에 변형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서 이렇게 누워있을 때 살짝 이렇게 받치고 있으면은 코에 눌리지도 않고, 어, 또 마스크팩 효과는 받고 이래서 저는 살짝 이렇게 들고 있어요. 예, 아니면 핸드폰을 여기다 밑에다 받치고 있다던가 그렇게 하는데, 어, 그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 되게 편해요. 충전도 조금 해놓으면 오래 쓸 수 있고, 뭐 사용법 같은 경우는 너무 편리하고, 그리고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, 어, 모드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세 가지가 있어요. 그리고 시간도 오 분, 십 분, 십오 분, 이십 분 네 가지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데, 저는 잠자기 전에 이십 분, 자고 일어나서 이십 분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예를 들어서 피부가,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한 십 분 정도를 추천한다고 하네요. 여기 설명서에. 제가 얼마 줬죠? 육십사만 원인가 육십칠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은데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. 정말 저도 큰 결정을 했던 건데 그거에 비해서 저는 만족하는 편입니다. 뭐 이백만 원대짜리를 구매해도 너무 좋죠. 이백만 원대짜리를 구매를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건데, 만약에 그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, 어, 제가 구매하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가격 대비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회사 보니까 얼굴만 되는 거 보급형으로 또 이십만 원대가 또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제가 실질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, 그리고 엘이디 마스크 요즘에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지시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영상을 찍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후기는, 어, 조금은 신뢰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저는 추천드려요. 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뭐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, 음, 후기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급속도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거 있으면 정말 좋아요. 예, 다이어트를 하면은 또 헬쓱해지고 좀 살이 처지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리프팅 효과도 조금 있는 것 같고. 음. 아무튼 여기까지 리뷰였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제가 정리를 하고 여-, 리뷰를 찍은 게 아니라서 설명을 잘 해드렸는지 모르겠어요. 네, 그렇지만 항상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는 비제이 홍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